어, 창세기 육 장 보겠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고대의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함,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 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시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폐괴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함이었더라. 창세기 육 장에 하나님이 이제 이 세상을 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왜 멸할 계획을 세웠느냐 하면은 육 장 일 절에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서로 결혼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은 물론 신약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와 함께 멍에를 하지 마라. 이 말은 함께 일하지 말라는 겁니다. 함께 일하지 말고 함께 어떤 목적을 두고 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소, 소가 멍에를 매는데 한 소는 주인의 말을 듣고 똑바로 가려고 그러는데 한 소는 다른 주인의 말을 듣고 옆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 소를 한 멍에에다가 같이 메어버리면은 그 일이 될까요? 안 되잖아요. 목적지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팔 절. 내가 혼인하지 아니한 자들과 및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혼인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것이 나으니라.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리지 말고 만일 갈릴지라도 그냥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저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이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방금 여기에서 하는 이 이야기는 어, 어떤 사람이 혼인을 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사람을 좋아하거든 혼인을 하라. 그러한 내용의 이야기가 있고, 또 결혼을 하고 난 뒤에 갈릴 때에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이혼하자 그러면은 이혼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한 목적으로 한 방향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한 자가 되어 의견을 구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을 위하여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노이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때가 단축하여 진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꼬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꼬 하여 마음이 나누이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꼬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하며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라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하게 하여 분유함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내용이 여기는 또 어떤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어, 이제 이 결혼에 관한 문제인데 그 처녀가 시집 가는 것도 당연하고 또 어, 총각이 장가 가는 것도 당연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때가 다 되었으니까 처녀가 시집가지 않는 것도 괜찮고 총각이 장가가지 않는 것도 더 좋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삼십육 절 읽을게요. 누가 자기의 처녀딸에 대한 일이 이치에 합당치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마음대로 하라. 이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혼인하게 하라. 그러나 그 마음을 굳게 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처녀딸을 머물러 두기로 마음에 작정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처녀딸을 시집 보내는 자도 잘하거니와 시집 보내지 아니한, 아니한 자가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가 그 남편의 살 동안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자, 여기 이제 보, 보면은 또 시집가기 싫어한다든가 시, 시집 보내지 않겠다 하면서 잡아둘 때는 잘한다.
또 시집 가려고 하면은 그것도 역시 잘한다. 그런데 시집가지 않는 것이 더 잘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무슨 말씀이 있는가 하면은 삼십팔 절에 그러므로 처녀 딸을 시집 보내는 자도 잘하거니와 시집 보내지 아니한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가 그 남편의 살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니라. 자, 그런데 어떤 처녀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죽어버렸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또 시집 가라. 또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다. 왜? 남편이 죽어버렸으니까 그 남편에게 매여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시집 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용을 봐서는 방금 읽은 내용과 구약 내용을 다 전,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구약 시대 때는 율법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뭐고 이 사람들과 통치하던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점차 넘어와 가지고 신약 시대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신에서도, 신약 시대에서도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목적에 따라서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적이 그 사람을 전도할 목적이었다면 결혼을 하라라고 고린도전서 칠 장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전도하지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갈리게 하려면 갈라서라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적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시대에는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 안 받은 사람의 결혼이 옳고 그른 것이 결혼의 그 목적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 결혼의 목적이, 아이고 우리 마누라가 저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저 여자가 구원받아야 되는데 구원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내가 결혼을 했다라면 그것은 옳은 것이나, 구원받기 위한 목적이 아닌 그러한 생각으로 결혼을 했다는 것은 그것은 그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결혼을 한 목적이 결혼을 했는데 살다가 보니까 도저히 구원을 받을 상황이 못 돼. 구원이 안 돼. 전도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에 그, 사, 그 여자가 구원을 받지 못한 그 여자가 나는 당신하고 도저히 못 살겠다 하면서 이혼을, 이혼 청구를 할 때는 그것을 받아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구원받은 못, 구원받지 못한 사람하고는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목적에 따라서 달랐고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창세기 육 장에 다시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자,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 하나님의 아들은 뭐냐 하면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남자가 구원받은 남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여자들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들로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여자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통틀어서 이야기할 때는 구원받은 여자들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하는 그 성경이 있잖아요. 너희가 이와 같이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하는 그 말씀이 있는데, 여자가 이와 같이 했는데 하나님의 딸이 되어야 되는데 왜 아들이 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라야만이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딸들한테는 유업을 안 줍니다. 아들한테만 유업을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 있는 그 아들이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구원받은 여자들도. 그래서 성경에는 구원받은 남자나 여자나 통틀어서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육 장 일 절에 사람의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여기에 사람의 딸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의 딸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 구원받지 않은 사람의 딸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이 딸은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다가 딸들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음녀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사탄의 그 종들입니다. 사탄의 사자들입니다. 사람의 여자라 하는 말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을 통틀어서 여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왜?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자들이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의 딸들을 하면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 구원받지 않은 남자들이나 구원받지 않은 여자들이나 통틀어서 사람들의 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결혼을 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면은 이건 어떤 천사라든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천사가 아닙니다. 천사는 결혼을 못합니다. 마태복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은 결혼을 못하지요. 그러니까 창세기 육 장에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 이렇게 해가지고 아, 하나님의 아들인 천사들과 사람의 딸인 사람들과 결혼을 했구나. 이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삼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그들이 육체가 되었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을 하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꼬여 넘어가 버렸는가 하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꾸 믿는 사람들을 꾀어가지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든다 하는 그러한 뜻이에요. 여자가 남자를 꾀, 꾀한다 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꾸 믿는 사람을 자꾸 꾀어고 못 믿도록 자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은, 아이고, 나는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믿든 안 믿든 어차피 나는 천국 갈 거고, 그러니까 막 아이고 이 세상 편하게 살자. 얼마나 좋으냐. 죽으면 천국 가고 사는 것도 이 세상에서 편하게 살 수 있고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돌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생각들이 돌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지금 이 세상에서 나는 이래, 이래도 저래도 천국 가니까, 이래 살아도 저래 살아도 천국 가니까 세상에 좀 빠지는 것도 괜찮다 라고 자기 스스로 안위하면서 그러한 생활로 접어드는 사람들 사실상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사람과 함께 내가 영원히 하지를 못하겠다. 사람의 생명을 백이십 년으로 두겠다 라는 그러한 뜻이 있는 겁니다. 사람의 생명을 천사까지 살 수 있도록 했는데 이제는 사람의 수명을 완전히 줄여버린 겁니다. 백이십 년으로.
다른 뜻이 또 뭐가 있는가 하면, 이 백이십 년이라 하는 이 세월을 하나님이 노아에게 배를 만들어, 내가 심판을 할 테니까 배를 만들어라 하는 그 배를 만드는 그 기간을 백이십 년을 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백이십 년 동안만 살, 살고 그동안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여기에는. 그러니까 그것을 이 뜻을 생각해도 좋고 저 뜻을 생각해도 좋고 둘 다 같은 두 가지 내용의 뜻이 있으니까 아무렇게나 생각해도 좋아요. 그래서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제는 너희가 백이십 년까지밖에 못 산다. 그 다, 그 다음에는 다 죽는다. 라는 그러한 뜻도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 절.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네피림이 있었다. 네피림을 하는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 장부, 그러니까 거인, 이런 뜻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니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입니다. 거인들만 살더라는 겁니다. 네피림은, 네피림은 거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그 네피림들이 거인이라고 하는 그 뜻은 모든 권력이라든가 모든 통치를 권력으로, 힘으로 통치하던 시대라 그런 뜻입니다. 힘으로. 그러니까 무력으로 통치하던 그런 시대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시대가 노아 홍수가 가까운 이 시대. 창세기 육 장 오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래서 하나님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사람을 내가 지었는 걸 한탄하면서 이 세상을 다 멸해버리겠다라고 하나님은 이야기하면서 노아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를 남겨두고 다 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탄했다 하는 말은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한탄했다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아, 내가 사람을 괜히 지었다, 후회했다, 그러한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한탄을 하는 말은 내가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가 내 말을 참 안 들어. 안 들을 때 내가 뭐라고 합니까? 아, 내가 저놈을 왜 낳았는지 모르겠다 할 때 그 왜 낳았는지 모르겠다 하는 그 말은 후회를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후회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자책을 하면서 그 애에게 좀 더 어떻게 좀 더 어, 부모의 말을 좀 더 잘 듣고 살 수 없나? 그렇게 살 수 없을까? 다 하는 그러한 가느다란 그 희망에 찬 그 마음의 마음으로부터 내뱉는 소리입니다. 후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제 어, 노아 홍수가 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리고 다음 주에는 구 장부터 어, 이야기하겠습니다.